안녕하세요. 올해 마지막 비엔케이 홈경기입니다. 음, 케이비스타즈와의 격돌인데요. 공동 이 위 대결입니다.
어, 나이스. 이소희다. 와, 삼 점. 야, 저, 아, 두 점. 어, 야, 시간 다 박지수 들어왔다. 일 쿼터 중반에 박지수가 케이비에 들어왔. 아, 삼 점. 어, 강이슬. 야, 들어. 야, 오늘 저, 왜 이렇게 공이 안 들어가지? 오! 오! 아, 들어갔다. 야, 박지수 크기는 크다. 야, 박지수 이거. 아, 박지수. 아, 이 쿼터 구 초 남았다. 팔 초. 아, 오, 리바운드.
나이스!
아, 전반 끝. 김소니아. 야, 박지수 또 들어왔다. 박성진하고 이제 완전히 붙었네, 붙었어. 박성진. 잘 막.
잘한다, 잘한다!
야, 시간 잘 간다. 자, 이 초, 일 초. 어, 이십 초 다 지났어, 이십사 초. 완전 막상막하 오늘 동점인데, 지금 상황. 아, 자유투 좀 넣자.
아, 자. 이거 박지수만 받으면. 아, 골밑 박지수 또 들어. 아, 아, 이소희. 자, 삼 쿼터 이제 이십칠 초, 팔 초 남았네. 아, 아, 이거 골밑. 어, 그래도 다행이다. 아, 뭐야 이거. 야, 박지수 또 나왔다. 박지수 또 나왔어. 아, 안 들어갔네. 아, 박지수 자유투 얻었는데. 아, 안 들어갔어. 박지수. 자, 두 번째. 아, 안 들어갔. 아, 두 개 다 안 들어갔어. 이건 뭐, 계속 중앙에서 박지수만 겨냥하고 있- 골 밑에. 어, 뭐야, 뭐야. 아, 정말 안 들어간다, 안 들어간다. 진짜 오늘 비엔케이 안 풀리는 날인데. 아, 또 강이슬 자유투인데. 아, 바로 들어갔다. 야, 오늘 비엔케이 안 풀린 날이야, 안 풀린 날이야. 아, 오늘 뭐 완전 꽝꽝 묶여가지고, 정말 슛도 난조에다가 개인, 개인 마크에 완전 묶였어. 아.